아, 치료 성공하면 저렇게 골드를 주네. 돈을 버네요. 치료 저렇게 성공을 하면은. 체력 아래에 있는 저, 저 표시는 뭐지? 오늘은 저기 탐방을 좀 해보자. 재료도 구할 겸 가면서 위협이 될 만한 존재들을 이렇게 제거를 좀 해주고. 으아! 곰 따위하게. 생각보다 곰이 자주 출몰하는 숲인데 여기? 재료가 많아야 순탄한 삶을 살 수 있단 말이야. 야씨, 뭐 버섯은 뭐 차지도 않냐? 안되겠다. 욕탕 한번 들렀다 오자. 이게 스태미너가 너무 안 차. 스태미너 채우고 다시 와서 숲을 거덜내는 거지. 비켜, 비켜! 나, 나 목욕하러 가야 돼. 근데 얘 뭐하냐 여기서? 아침에 여기서 뭐하세요? 두 시간이 걸린다고? 두 시간이면 뭐 뭔가 이상한데? 아니 <laughs> 뭔가 이상해. 여, 여자들밖에 없는데? 이 새끼 뭐 이상하다? 난 분명 남캐를 고른 것 같은데? 난 아직 일을 더 할 수 있을 것 같다. 사실 이 친구가 이 친구가 기운을 차리는 게 그래서였나? 아유 아저씨 오셨냐고. 야, 오늘 알차다. 오늘 재료 같은 거 많이 구한 것 같은데? 약간 이 주변에 있는 건 다 털었어. 켜 뭐야 너네는. 어, 빠른데 이거? 아, 오늘 즐거운 토요일이잖아. 의료협회 아까, 아까 걔들이구나 얘네. 야, 시장 딸을 고쳤어.
어, 내가 앞으로 마을 사람들을 도와주면서 돈을 벌어라. 자신의 지식으로 우리에게 도움을 줄 사람. 그게 접니다. 의료협회를 대표하는 인물이 문벌이 거주하며 일할 수 있는 공식적으로 허가합니다. 와, 축하해요. 협회와 문벌이를 실망시키지 말아달라. 이 새끼들 뭐 진행하는 것도 아니면서? 질병이 문벌이에 자리잡는 일이 없게 하려면 대대적인 변화가 필요하겠군요. 하지만 아시다시피 문벌이의 주민들은 선생님처럼 순회에서 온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 이곳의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선 주민들의 그런 인식을 변화시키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. 그럼 더욱 열심히 노력해야겠고요. 완고한 주민이 좀 있기만 하지만 다들 좋은 사람들입니다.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소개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? 선생님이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면 호감을 갖기 시작할 겁니다. 아, 이게 호감도였구나. 엄지를 들고 있는 아이콘은 커뮤니티 내의 현재 호감도를 나타냅니다. 엄지가 아래로 내려간 아이콘은 주민의 태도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. 이 아이콘이 있으면 주민은 말을 걸지 않고 마을 주변에 어떤 이벤트도 참가할 수... 아, 그렇구만. 도움이 필요한 주민은 성공적으로 치료하면 호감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치료에 실패하면 호감 포인트를 잃게 됩니다. 오케이. 일단은 자기소개를 그럼 해볼까? 열 명한테 소개를 하면 되니까 한 여덟 시가 되면 일어날라나? 애들이? 친구야 일어나봐. 아, 그러네. 딱 일어나네. 어, 이렇게 애들이 적대적이지? 경찰서 가서 뭐야? 이벤트가 있네요. 시간 좀 있으십니까? 아, 도와줘야죠. 경찰서장님이 도와달라고 하는데 또 도와드려야 되지 않겠어요? 게시판 보이십니까? 네, 보여요. 아, 여가 시간에는 경찰서, 교회, 우체국에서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고 아르바이트는 두 시간에서 해야 됩니다. 일단은 주민들한테 소개만 하고 아르바이트를 뛰어볼게요. 일단 퀘스트는 깨야 되니까. 촌장 부인이다. 네, 말 잘 들었고. 지하도 있네, 지금 보니까. 어, 뭐야? 내가 개인적으로 좀 많이 오고 싶은데 여기?
오락센터에 온 걸 환영해요. 지루해지면 언제든 여기 와서 게임해요. 어... 뭘 할지 모르겠을 때 나랑 같이 시간을. 오! 오, 헬렌 누나. 뭐야, 헬렌 누나 근데 왜 다른 사람이랑 앉아있어? 쉐. 잠깐만, 유부녀 아니야? 한 번만 해볼까? 이거 뭐하는 게임이야? 뭐 이런 게 있어? 아, 이렇게 눌러서. 뭐야? 아, 쟤를 리본을 달고 있는 애는 때리지 말고. 아. <laughs> 어, 쟨 오백 점. 아, 제가 두더지 잡기 고수거든요. 음. 아, 잠깐만, 삼천팔백 점인데 왜 내가 일 등이야? 삼천구백 점이 이 등이지? 오케이, 두더지 게임 잘했고요. 아, 오락센터 재밌었습니다. 다음, 이 아저씨한테 말 한번 걸어. 개브 아저씨. 나한테 알바할 거 아니냐고 막 그렇게 말하는. 뭐지? 너 말하는 게, 너 말 걸, 말 걸면 호감도가 올라가네? 상점. 아, 뭐 그냥 바꾸는 거잖아 이거. 난 뭐 또 대단한, 어? 누가 왔는데? 누구세요? 어, 얼떨결에 누가 와가지고, 어, 뭐야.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얘 자리였구나. 아, 잠깐만, 세 시 안에 또 시청을 가야 되네. 아, 왜 이렇게 할 게 많은 거야? 아, 여기는 농가 진짜 막 소 이런 거 키울 때 쓰는 건가 보네? 루크. 아, 얘 착하다. 난 너랑 친해지고 싶은데? 그래, 이렇게 살갑게 대해주면 얼마나 좋습니까? 어, 뭐야. 누가 많은데? 아, 마, 말하는 게 저 친구는 좀 그렇네. 달걀, 사과, 우유.
오, 넌 누구니? 오, 로라구나. 그래. 저는 메르시예요. 혼자 산다면 정말 삶이 지루하겠어요. 다행히 전 큰 가족을 가지고 있죠. 그래, 너는 딸이 착하니까. 시청 이 층? 자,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논의해볼까요? 그래, 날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. 옛날에 한 약세 잘못으로 여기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그 사고 때문에 우리 섬의 일부의 토착식물이 멸종하는 피해가 발... 아, 아, 그래가지고 아까 그 먹은 그, 그 일기장 같은 게 그거구나. 아, 마테오의 집안이 이 지역에서 유일하게 의료를 제공하게 되었죠. 아, 어느 날 갑자기 루에 병이, 루가 병에 걸리고. 그렇구만. 뭔 짓거리를 하고 갔네, 약사가. 뭐야, 뭐 주는데? 아, 이제 저기 갈 수 있나 보다. 음, 룰 치료하셨으니 약사로서의 능력을 증명하신 셈이고, 이외에 다른 기술이 있다는 걸 증명해 주시면 그 배지를 더 높은 레벨로 업그레이드. 어, 선생님이 우리 마을에 어떤 기여를 해주실지 기대가 되는군요. 오케이. 배지 받았다. 승인 배지 일 획득. 이 배지는 훌륭한 약사를 증명하여 획득할 수 있습니다. 그래, 샤오랑, 어, 뭐야. 아, 이런 것도 있네? 선물도 줄 수 있어? 일하는데 치여 살아서 그런지 많이 좀 신경이 좀 날카로운가 봐. 물론 나에게 재료와 비용을 줘야 되지만 그건 당연한 거지만, 아, 잠깐만, 내게 쇠낫이 아니구나. 아, 아, 일단 그럼 돈을 일단 벌긴 벌어야 되네. 날이 슬슬 저무는데 교회는 뭐 하는 곳이지? 여기 뭔, 여기도 뭔 제단이 있냐?
노예도 알바를 할 수 있나 보네. 어? 고양이다. 고양이의 목걸이에 이름표가 있습니다. 이름표에는 킵스, 지크의 고양, 먹이를 주지 마시오. 음식 할래요? 아, 빅터는 누구야? 뭐, 뭐, 뭔데 얘? 뭐, 뭐 왔는데? 해변가. 어? 해나랑 얘 여기 있다. 아저씨 안녕하세요. 코코넛, 밀크쉐이크, 간장을 바른. 이야, 씨, 생긴 거 봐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, 제가 실수했네요. 프라임로즈 선방. 아, 토요일 휴무구나 오늘. 하필 또 오늘 휴무야? 아, 오케이 오케이. 대략적인 맵 파악은 끝났어. 뭐야? 손님이 왔네? 아하, 너무 낡았어. 뭐지? 아, 병에 걸려 여기로 오면 경적을 울린다고? 그래, 레이너. 약간 좀 츤데레 같은 끼가 있구나. 이렇게 해준 게 어디야? 우리 마을은 하나의 대가족인 사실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. 한 명이 다치면 우리 모두가 다치는 셈이죠. 한 명이 호감도가 깎이면 다 같이 깎인다는 소리잖아. 어쨌든 평판을 잘 유지를 하면서 그 어떻게 좀 해라. 뭔지 알겠습니다. 치료소 잠금 해제 완료. 병이 걸린 문벌이 주민은 자동으로 치료소에 보내집니다. 아침에 경적과 함께 깜빡이는 조명을 통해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헐크앤 빌드에서 치료소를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해놨다는 거는 뭐 내일쯤에 누군가 온다는 소리겠죠?